예, 요번 시간에는요, 명리학. 예. 아까 저번에 했으니까 이제 지지. 지지의 통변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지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예. 일단 지지는요, 지장간 이전에 뭐 자, 자부터 시작해도 되고, 그러니까 입추는 인부터 시작하잖아요. 그죠? 인이라는 애는요, 자, 쓸쓸한, 아니, 이게 인, 인은 자체가 시작이잖아. 그치? 저 우두머리 기질이 있어. 시작이잖아. 입춘이잖아. 입춘. 우두머리 기질이 있습니다. 왜 인에는 갑목이 있잖아. 그지? 그래 말이야.
네.
근데 불평불만이 많아. 누가 있을까요? 예? 나 누구나 말 안 하겠어. 예? 그 인을 보는데 자기가 우두머리라니까 자기가 사장하고 싶고, 어느 직장을 가더라도요, 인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사장하고 싶어. 그래서 우리 우두머리 기질 있고 불평불만이 많아. 잘해도 탈, 못해도 탈. 어. 요거 때문에 그런 거지. 이게 또 월지에 있으면요, 강하게 나잖아. 월령등령. 얘가 갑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갑목을, 지장 안에 갑목을 갖고 있어. 묘는 이 토끼라고 그래가지고 사주에 월, 일시에 묘가 있으면요, 이별수, 각방 쓰거나, 예, 주말 부부라고 그러면 딱 맞아. 왜 묘는, 예, 과거일을 확장하거나, 이거는 그래요. 과거일, 과거일에 집착을 해요. 묘라는 거는. 그러니까 새로운 확장을 하고 싶어요. 확장하고 싶어, 싶은. 예, 묘라는 거는 왜? 여기 을목이 갖고 있거든. 자묘에 의해서. 자, 진은, 진은 내가 사주에 날마다 진이나 술이 있으면 재물운이 있다 그랬죠, 그죠? 일단 얘 진토에는요, 갖고 있어요. 토 이전에 수도 있고, 예? 진, 을, 진에는 개신기잖아, 그죠? 물도 있고, 얘는 목도 있습니다. 그래, 이 진토에는요, 뿌리를 내려가지고 나무가 큰다는 얘기요. 그래서 <laughs> 재물을 얘기하는 거야, 재물.
일단 진토가 사주에 어디 있으면요, 용띠가 아닙니다. 월, 일시에 있는 거지 난 띠를 가지고는 안 합니다. 예, 학장, 뭐 이런 거, 진토는 학장하고 뭐 끌어, 끌어서 끌어 모으는 성분이에요. 왜? 진토는요, 축축한 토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토가 있으면요, 부동산이나 음, 투자별이라고 그래요. 투자하는 거. 자, 사는, 예, 사라는 거는요, 예, 요게 뭐든지 크게 하려는 성분이 있어요. 뭐든지 크게 하려는 성분이 있습니다. 음, 사에는. 왜? 사에는 인신사회의 입지 이전에, 예, 사는 예, 불이란 뜻이 있어서 그래요. 그것도 무토도 갖고 있어요. 인신사에는 무토는, 지장간의 무토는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황하고요. 사는 방황을 잘해요. 방황하는 습성이 있고. 사시 있죠? 사시잖아. 또 실속이 없어. 나는 요거 가지고도 다 맞추네. 요거 다 십삼 번 가지고 맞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간단한 학문이지만은요, 이게 무서운 학문이에요. 오늘 공부하는 게. 예. 요걸 알아야 돼. 사, 오는 좌우묘의 왕지잖아. 그죠? 재앙의 별이라고 변화, 혁신하는 운입니다. 변화나 혁신하는. 그러니까 운을 혁신하는, 자기가 바꾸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 오는요. 바꾸는 거. 예. 그리고 이게 혁신이니까, 이게 오라는 사람은요, 바꾸고 나서 후에 후회하는 일이 벌어져요. 오라는 건 좌우면 불이잖아. 그지? 어. 왜? 이 오하는 무지 뜨거워. 따다다닥 타잖아. 그 변혁, 변화, 벽, 혁신의 혁신. 그럼 미토는 이제 문서운입니다. 왜? 미토는 뜨거운 거잖아. 그죠? 사람이 모든 거 뜨거운 걸로 다 하잖아. 조리해 먹고. 그래서 문서, 예. 문서운이라고 보신다. 문서. 미토는 문서가 되는 운이구나. 그래서 사주에 있으면 문서운을 갖고 있다는 얘기야. 예. 특히 문서는요, 미가 있는 사람은요, 양띠가 아닙니다. 이월생에 어디에 미가 일이나 시에 있으면요, 아주 길합니다. 예. 땅 부자예요, 땅 부자. 땅 부자예요. 시는 신은 투쟁, 투쟁하는 거예요. 투쟁. 자, 투쟁하면서 자꾸 구설, 송사, 시비를 만들어. 구설, 시비, 송사를, 그러니까 법대로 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신이 꼈어. 어. 이상하게. 유는 좌우모유의 유입니다. 이게 완성된 보석이에요, 보석. 그리고 돌이에요, 돌. 요새 돌가루도 막 먹잖아요, 그죠? 예? 예. 또 잘난 체를 많이 해. 유가 있는 사람은 잘난 체를 많이 한다. 왜 날카롭잖아, 돌이. 날카로우려면 둥글게 갈든지 뾰족하든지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양반은 폼생폼사야. 폼생. 뽐내는 거 알아. 폼생 폼사. 주머니에 천 원짜리 하나 있어도 예, 카드가 어떻게 됐든 간에 애상이면 소도 잡아먹는다고 남은 소주 먹는 팔자에 지는 양주 시켜 먹고 먹고 있어요. 자, 술토는 예, 진술충배 가월토입니다. 예, 요런 사람이 모든 일을 귀찮게 해. 모든 일을, 모든 일 귀찮아해. 예, 모든 일을 귀찮아하는 사람이 술입니다. 본인이 있어 없어요? 아니, 본인이잖아요. 그치? 그렇죠. 모든 일이 귀찮다 하다 보니까 자주 포기하는 일이 벌어져. 중간 포기. 그러니까 결실을 맺지 못한다는 이야기, 그죠? 예, 시작은 좋은데 마무리가 안 된다. 자, 해. 술, 해. 예. 인신사의 입지의 해는 머리를 써서 이 수잖아요. 수인데 수는 지혜잖아. 수는 지혜입니다. 그래 머리 써서 어? 뭔가 하려고 그래. 하려고 합니다. 아까 수는 지혜라 그랬지, 그죠? 어, 해보려고 하는 노력을, 근데 노력을 많이 해. 이 양반이 뭘 해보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장애가 있어. 이 해라는 사람이. 그래서 사주에 월 일시에 해가 있는 사람들은요, 관절염이 많이 걸려. 왜 그럴까? 뭘 뛰고 싶어도 못 뛰어.
예. 자는 두 가지 마음이요. 왜? 조자시, 야자시. 예, 쓸쓸한 겨울, 겨울이잖아. 그지? 이럴까 저럴까. 예, 그렇게 이 자시들은요, 이상하게 슬픈, 슬픈 일이고 상심에 많이 빠져. 상심하는 일이 많아. 슬픈 일을 잘 겪어. 상심하는 일이 많다. 그 축은 마지막 축토는 겨울 동토요. 축토는요, 예, 비밀 창고요. 얼었잖아, 그지? 무조건 가다 놔야 돼. 비밀 창고. 그래서 진술 중미는 망신살이요. 그래서 인신사에는 겁살과 월살이고, 왜? 겁살은 뺏어서 이걸 어디에 쓸까 하는 게 인신사유고, 좌우면은 장성살이기 때문에 강해. 예, 그래서 축토는, 예. 그리고 이 축토는요, 지가 얼렸다 녹였다, 조그맣게 했다 했다, 얼음이라서 조그맣게 했다가 크게 했다가, 예? 그래서 얘가 이 축토라는 거는요, 정화를 잘 시켜. 정화. 정화를 잘 시켜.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